두줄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아무리 연구해도 그가 왜 죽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곧 우리 몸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저지른 살인 때문에 다른 사람이 재판받는 것은 정말로 흥미로운 일입니다. 특히 내가 판결망치를 내려칠 때는 쾌감도 느낍니다. 임신 오 개월째의 아이가 발길질을 했을 때는 놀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물었을 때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최근 시야 구석에 무언가 살짝 보이곤 합니다. 그리고 거울을 봤을 때 무언가 내 눈 뒤로 숨은 것도 보았습니다. 우주정거장에서 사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잘 때 밖에서 들려오는 노크 소리만 무시하면 됩니다. 내가 자살을 시도한 후 남편은 나를 더욱 화나게 합니다. 이제 내가 눈앞에 있어도 무시합니다. 일터로 향하는 나에게 남편이 연쇄살인범이 돌아다니니까 조심해요 라고 말했다. 우리는 서로 마주보고 웃으며 다음 희생자를 찾아 나섰다. 부모님은 항상 낯선 사람에게 문을 열어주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창밖에 파란 불빛과 빨간 불빛이 예쁘긴 하지만 그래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끔찍한 고통에 잠에서 깼을 때 내 옆에는 피범벅이 된 아들이 서 있었습니다. 엄마는 항상 내가 착한 아이가 되기를 바랬기 때문에 엄마가 가장 원하는 걸 대신해주는 것뿐이에요. 혹시 어두운 방에 혼자 있을 때 애완동물을 쫓아내는 방법을 아시나요? 혹시 아신다면 애완동물 이외의 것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녀가 흰 드레스를 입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았다. 역시 자정에 버려진 성당을 오는 게 아니었다. 집에 설치해둔 보안장치가 방에서 움직임이 포착된다고 알림을 보냈다. 어서 빨리 집에 돌아가 그녀를 지하실로 돌려보내야겠다. 딸아이가 매일 악마에게 쫓기는 악몽을 꾸며 깨어난다. 매일 가까워지고 있다고 하니 조만간 이 지겨운 산재물 의식을 끝낼 수 있을 것 같다. 나는 아침에 아들의 무덤을 만들어야 했다. 땅속에서 비명이 울렸지만 오래가지는 않았다.
내 여자친구는 작은 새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철장에 가둬놓고 그 비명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냄새가 올라오는 것 같네요. 라고 마루바닥을 뚫고 내려가는 내게 집주인이 말했다. 그리고 마루바닥 아래에서 익숙한 유니폼을 입은 오래된 시체를 찾았을 때 내 머리 위에서 다시 구멍이 박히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고양이를 데리고 다니는 것을 좋아한다. 고양이가 없으면 매일 밤 방문을 긁는 소리를 설명하기 곤란하다. 웬 이상한 소리 때문에 단잠에서 깨어났다. 그게 관에 흙이 덮이는 소리라는 것을 파악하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렸다. 우리는 끝까지 노력했지만 결국 환자를 잃었습니다. 그녀는 두 시간 전에 죽었는데 도대체 어디로 간 걸까요? 여자친구가 옷장을 열어보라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 장난에 옷장을 열어보니 그녀의 시체가 나왔습니다. 두줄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 두줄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딸의 친구 줄리아가 자살한 이후 내 딸 사라는 줄리아를 옹호하기 위한 캠페인을 했다. 줄리아를 매다는 것은 상당히 힘든 일이었지만 덕분에 사라의 대입 자소서에 좋은 활동을 넣을 수 있었다. 일가족이 살해된 집이라는 것은 집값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을 잘 이용하면 이사할 때 큰 돈을 아낄 수 있을 겁니다. 벌써 십 분 넘게 이 소름 끼치는 곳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넌 언제 오는 거야? 난 만나자고 한 적 없는데 무슨 소리야? 오늘은 유난히 침대 이 층에서 자는 동생이 조용했다. 갑자기 내 이불 위로 비가 후두둑 떨어졌다. 아무래도 날 알아봐주지 않고 부모님조차 날 잊은 듯하다. 아무래도 내 시체는 발견되지 않을 것 같다.
여보, 당신이 듣고 있는 목소리는 진짜가 아니에요. 물론 나도 그건 알고 있었지만 그는 자신도 그 목소리 중 하나라는 것을 모르는 모양이다. 아이들이 죽으면 모두 천국에 간단다 하고 딸에게 말해주었다. 그럼 계단 위에 있는 저 애는 왜 계속 저기 있는 거야? 라고 딸이 대답했다. 같은 학교 학생 한 명이 자살한 것 때문에 아들은 상당히 화가 난 것 같다. 사람들이 의심하기 전까지 얼마나 많은 학생이 자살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 아내는 딸을 낳다 죽었지만 그래도 우리 딸은 엄마라는 말을 가장 처음 했습니다. 딸이 내 뒤를 보면서 그 말을 하는 것을 알기 전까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엄마, 침대 아래 괴물이 있는지 봐주세요. 삼십 분이 지났는데 왜 엄마가 침대 밑에선 안 나올까요? 실종자를 찾는 것은 지루한 작업입니다. 특히 실종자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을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거울 속의 내 모습이 너무 싫습니다. 여전히 변하지 않고 숲의 전단지와 똑같은 모습입니다. 나는 남동생이랑 수영하러 가고 싶어요. 이 나쁜 놈은 아직 수영을 못하거든요. 모두 그 소녀를 나이팅게일 같다고 합니다. 선천적인 장애로 새처럼 짹짹거리는 소리만 낼 수 있거든요. 겨우겨우 버스 운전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제 한 번에 더 많은 사람들과 죽을 수 있겠군요. 내가 너를 그리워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 그래도 내가 내 냉장고와 저녁 식사를 풍족하게 만들어준 것은 고마워. 어머니의 기일에 술에 취해 어머니의 휴대폰으로 전화를 걸었다. 다행히도 잘 지내고 계신 것 같다. 밤새 내 문을 두드리는 여자에게 한마디 했다. 안 꺼내줄 거야. 따스한 햇살과 기분 좋은 바람, 그리고 가족의 웃음소리. 우리 가족은 사 년 전에 전부 죽었는데 걔는 내 손목을 그었고 나는 걔 목을 그었어. 두 개의 인격을 갖는 건 정말 끔찍한 일이야. 두줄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
두줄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나는 오늘 아침 지하실에서 시체를 발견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건 여기 둔 기억이 없는데. 새벽에 일어나 아기 젖병을 물리는 것에 점점 지쳐갔습니다. 소독을 위해 돌아간 전자레인지 종료음에 정신을 차린 그녀의 손에는 여전히 젖병이 들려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맛있게 식사하는 모습을 보며 그녀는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배고프다는 아이들의 말에 자기 손가락 하나를 더 잘랐습니다. 보통 침례 기도는 얼마나 하지? 물에 담근 지 삼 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말이야. 아들이 장난감에 팔다리를 뽑아보더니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았나 보다. 아빠 팔다리는 그냥 둘 테니까 걱정 마요. 일주일 넘게 목이 가려웠다. 그리고 마침내 부화했다. 나는 전구를 새 것으로 갈아 끼우려고 기다렸다. 이 녀석이 이제 슬슬 전구를 안 깨고 입을 벌리고 있는 요령을 알게 된 것 같다. 아내가 나를 바라볼 때는 항상 사랑이 가득한 눈빛으로 변합니다. 그게 사진이 아니라면 더 좋았을 텐데. 뇌졸중 징후를 느끼고 일일구를 부르기 위해 핸드폰을 찾았다. 내 아들이 나의 뇌졸중 징후를 느끼고 내 핸드폰을 빼앗아갔다. 몰래 친구 뒤에 다가가 등을 찌르자 친구가 깜짝 놀랐습니다. 친구는 거울 앞에 서 있지만 눈치 못 챈 모양입니다. 제발 그러지 마라고 소리질렀지만 경찰들은 나를 제압했고 내가 묶어둔 아이들을 풀어주었습니다. 곧 보름달이 뜨고 아이들이 변하면 그때는 경찰들이 절 이해해 줄까요? 엄마가 여자친구와 놀러가냐고 물어봤다. 나는 모쏠인데. 씨발. 의사가 내 머릿속에는 암이 없다고 해서 안심했다. 하지만 그게 암은 아닌데 뭔지는 모르겠다고 했을 때는 안심하지 못했다. 일 년에 한 번 정도 먹을 수 있는 귀한 음식이 있습니다. 아내의 배를 보니 팔 개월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나는 숨바꼭질을 아주 잘합니다. 우리 가족은 이웃집 지하실에 있는 나를 일 년 넘도록 못 찾고 있거든요. 용의자 차량은 검은색 세단 백이십오 소 사일. 무전을 듣고 딸에게 우리가 차를 바꾼 걸 아직 모르나 봐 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괴담 이야기가 너무 좋습니다. 언제 제 이야기가 나올지 모르거든요. 여자친구가 기념일이라며 창고문을 열어보라고 합니다. 이런 귀여운 면 때문에 가둬두는 재미가 있죠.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주지 않아요. 아이들에게 일을 시킬 때 이만한 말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그녀를 위해 식사를 준비했는데 먹질 않습니다. 아차, 손과 입을 풀어줘야 하는 걸 깜빡했네요. 밤새 누군가 우리 집 문을 두드린다. 짜증난다. 다음날 내 집 앞은 온통 피범벅이었다. 두줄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몸이었습니다. 두줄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어머니는 약간의 발작 증상을 보이는 나를 끌고 병원을 갔습니다. 병원에서 의사가 어머니께 내가 죽었다고 하는 것을 듣고 깜짝 놀랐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나는 할로윈이 너무 좋습니다. 그날은 진짜 내 모습을 보여도 괜찮거든요. 나는 집중해서 범죄 현장을 살피고 범인을 찾을 수 있는 모든 증거를 수집했습니다. 다행히 경찰이 도착하기 직전에 끝낼 수 있었습니다. 깜빡이는 등대의 불빛을 따라 우리는 몇 달 만에 가족이 기다리는 부두에 도착했습니다. 다만 부두에서 기다리는 것이 가족이 아닌 무언가였지만 때는 이미 늦어버렸습니다.
남자는 아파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발버둥 치는 남자의 얼굴 위로 발자국이 나타났습니다. 경찰은 아버지가 자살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자꾸 아니라고 합니다. 귀신이 나오는 집이라고 해서 농담인 줄 알았다. 잠시 후에 도착한 사람이 늦어서 미안하다고 사과하기 전까지. 집으로 찾아온 경찰이 나에게 아내가 사망했다고 말했지만 그것은 불가능하다. 아내가 지금 집에 있는데 무슨 말이냐고 하자 경찰 중 한 명이 시간을 확인했다. 칼을 든 손을 보며 이러지 마라고 애원했다. 머릿속의 목소리는 대답하지 않았다. 아홉 살 아들이 자신의 소원을 말했고 놀랍게도 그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아들이 좋아하던 게임에서 튀어나오는 괴물로부터 도망쳐야 합니다. 깨어났을 때 처음 본 메모에는 그들이 기억을 지우기 전에 도망쳐 라고 쓰여 있었다. 깨어났을 때 처음 본 메모에는 그들이 기억을 지우기 전에 도망쳐 라고 쓰여 있었다. 해변이 너무 멋져 아이가 된 기분으로 하늘에 돌을 던졌습니다. 딱 하는 소리와 함께 돌이 튕겨나왔습니다. 평소와 같이 자고 일어나 소변을 보러 갔습니다. 고자란 나는 추락하지 않는 몸을 느끼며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점차 작아지는 지구를 보며 절망했다. 어둠 공포증이 있는 사람들은 어둠 속에서 환상과 실제를 잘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들을 추적하는 건 정말 재미있습니다. 내가 그녀의 방에 들어가려고 했지만 누구시죠? 저는 당신을 모르는데요. 라며 막아섰다. 그녀는 모르겠지만 난 그녀의 방에서 자주 함께 있었다. 이제 가면 무도회는 끝났으니 당신의 얼굴을 보여줘요. 저기, 미안하지만 나는 가면을 쓰지 않았어요. 친구들은 내가 뱀파이어를 무서워하는 것을 알지만 아무리 그래도 마늘을 너무 많이 준비한 거 아니냐며 빈잔을 줍니다. 뱀파이어 대책으로 마늘을 준비한 것은 웃음거리지만 시체 냄새를 감추는 데는 제법 괜찮거든요. 여행 중 호화로운 저택에서 묵을 때는 이곳을 떠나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조각상에서 도와주세요라는 말소리가 들렸을 때는 빨리 떠나고 싶었다.
난 이제 슬슬 사냥이 질려 라며 함께 사냥감을 먹던 동료가 말했습니다. 좀 색다른 사냥을 하고 싶다고 라는 말을 들었을 때쯤 어지럽고 중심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 예술가였던 아버지가 자살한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그린 것들이 밤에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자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남편은 잠귀가 어둡습니다. 뭐, 덕분에 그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내 강아지는 지금 내 손을 핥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밖에서 울부짖고 있는 저건 도대체 뭘까요? 세모미 유튜브를 구독했냐는 친구를 보며 아차 싶었다. 내가 그것들이 보이기 시작한 게 그 이유란 걸 말해주는 걸 깜빡했다. 두줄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